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제는 직업입니다.
어!
직업에 관련된 내용.
야, 큰 거 온다.
이게 여기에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좀 다양한, 처음부터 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하신 내용 중에 하나인데 가장 많이 들어온 극딜 주기 관련된 질문부터 제가 한번 가볼게요.
가자. 큰 거 온다. 어!
아, 뭐 내용들이 그냥 쭉 있죠. 예, 제네시스 무기의 파괴 얄다바오트는 구십 초마다 공격 적중 시에 자동으로 발동하는 스킬입니다. 아, 자동으로 발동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유저들이 좀 불편함을 호소를 하고 있는데요. 각각 직업의 특성이나 극딜 주기의 장단점이 있다고 하지만 아, 이거는 좀 단점인 것 같네요. 이를 위해서 얄다바오트의 액티브화 혹은 주기 조절 여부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라고 남겨주셨고요.
큰 거 온다.
아, 이어지는 질문은 극딜 주기에 대해서 메이플 운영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뒤졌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에서 백팔십 초 극딜이 상황과 맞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하는데요. 이런 상황을 고려할 때 극딜 주기에 대한 메이플 운영진의 방향과 생각이 좀 궁금합니다. 아, 말씀을 주셨어요.
얘기 잘해, 얘기 잘하자.
네, 어, 극딜 주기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정말 개발진 내부에서 많은 논의를 했고 고민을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현재 시점 기준에서 모든 직업의 스킬 쿨 타임 사용 주기를 하나로 일치시킨다거나 각 직업의 공용 요소, 그러니까 시드링이나 제네시스 무기, 얄다바오트 버프 이런 것들의 효용성을 변경한다거나 하는 부분은 지금 현재에서는 저희가 네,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응? 하지마! 하지마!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어, 이것을 저희가 특정 주기로 이렇게 딱 세팅을 해버리고 나면은 사실 메이플 스토리는 이제 앞으로 계속 백팔십 초 주기로 데미지를 넣는 게임이 될 것 같다고 좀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해! 그렇게 해! 그렇게 하라고!
그것은 저희가 지금 확장성, 사실 지금은 제네시스 무기나 시드링이 가장 엔드템으로 기능을 하고 있죠. 하지만
하지만.
그들이 나오기 전에도 엔드템들이, 다른 엔드템들이 있었던 것처럼 또 다른 아이템들이 나오고 또 다른 보스 컨텐츠가 나오고 하면은 좀 자연스럽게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 에이. 와, 잠깐, 에이, 이걸? 이걸 쟤네 무기를 통수를 치겠다고?
지금 우리가 그것을 효용성을 변경하게 되면은 제네시스 무기 다음의 아이템이라거나 시드링 이후의 아이템이라거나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조금 더 다양한 직업들의 데미지 패턴이 의미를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언젠데, 그게?
그래서 그것들을 조금씩 점진적으로 스킬 사용 성능 개선과 아이템과 보스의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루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니, 그때까지 어떻게 참아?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 자리에서 갑자기 그렇게 모든 스킬의 주기를 통일한다거나 어, 아이템의 효용성을 바꾸는 패치를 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네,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몇 년을 참으라는 소리야!
예, 보스에 관련된 내용들도 상당히 많이 의견을 주셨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그 첫 번째 질문은 역시 그 현장에 오신 분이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어떤 분에게 마이크를?
부담이 많이 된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고자본 유저들, 유저들이 칠흑을 대한 자세는 기본적으로 정말 무리를 해서라도 엔드급으로 맞춰서 다시 한번 더 그 칠흑을 맞춘 일이 없게끔 하자라는 스탠스거든요. 뭐 생각들이 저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뭐 유튜브에 캡틴 김, 어, 바이퍼 김수호님 그 방송 보시면 항상 나오는 얘기고, 어, 이게 정말 어려운 문제긴 한데 그렇게 해서 맞추게 되면 되냐, 난이도를 완화한다든지.
뭐? 뭐? 바, 뭔 소리야? 바이퍼 김수호님, 어? 뭐야, 나 언급됐어. 어? 바이퍼 김수호님 뭐야? 오, 씨.
예, 메이플 유튜버 분들의 방송도 보시냐고. 어, 이분이 하시는 분 같기도 하는데, 예, 요 요거는 어떻게 두 분 어떻게 보시나요?
원기 형이 원기를 쓰고 들어보나?
네, 당연히 봅니다.
원기 형 원기를 쓰고 한번 해줘.
당연히 보고 개인적으로
메이플 관련해서 이제 영상 만드시는 대부분 비제이 분들을 다 보는 것 같아요. 뭐 팡이오 글자님 당연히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득충님 거도 당연히 보고 있고, 뭐 글, 네, 명훈님 거도 보고 있고, 코디 관련 유튜버들 좀 좋아해요.
음.
그래서 뭐, 뭐 오네노님 거도 이제 열심히 챙겨보고 있고, 뭐 맑음님 거도 보고 있고, 캡틴 김수호님 거도 보고 있고, 캡틴 김수호님 거도 보고 있고, 네, 진격캐논님 거 보고 있고, 네, 뭐, 아, 얘기 안 했다고 해서.
아! 아! 아이고, 언급 한번 해주셨네. 언급해주시네. 아, 그래도 아, 원기를 쓰고 한번 해줘.
디렉터님께서 저는 이득충님만 말했는데 다 다른 사람들.
아니, 사 분 주기가 주가 되든 뭐든 지금 모든 메이플의 콘텐츠가 백팔십 초로 맞춰져 있는데 그거 안 맞춰주면은 그게 어떻게 개송이야. 어? 문제가 있는 거죠, 그거는. 사 분 주기 직업들이 딜이 존나 세져가지고 갑자기 그렇게 된다 쳐도 문제고, 그럼 삼 분 주기들은 그때 어떡할 건데? 그럼 삼 분 주기들은 그 사 분 주기가 너무 세니까 사 분 주기에 맞춰서 파티 극딜을 가야 되잖아. 프레이 삼 분인데 어거지로 사 분으로 끌고, 각종 이제 시드링 삼 분인데 사 분으로 끌고, 어, 그러면 또 삼 분 주기가 또 문제 생기는 거고, 씨발 이상하다니까. 그냥 통일하는 게 맞아요, 이거는. 야, 통일 때리면 되는데 뭔 되도 않는 무슨, 아, 납득을 할 수 있는 좀 이유를 대든가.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만 자꾸 이거. 아니, 그리고 사 분도 아니에요. 예? 파티기억 가면 육 분 주기야. 아니, 뭐, 뭐가 사 분이야. 육 분 주기구만. 야, 이 분 주기는 그나마 그냥 아까 말, 얘기했다시피 사 분 주기가 존나 세지면 삼 분 주기들이 사 분 주기로 어거지로 끌듯이, 삼 분 주기가 지금 극도로 세니까 이 분 주기들은 어거지로 지금 삼 분으로 끌잖아요. 사 분은 그것도 안 돼. 선택권이 없어. 선택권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 분 주기는 그나마 내 거 아껴서 삼 분으로 갈 수 있어. 사 분 주기는 그게 안 돼. 선택조차 안 된다고.
그리고 또 뭐야? 어? 진짜 개성이랍시고 존중할 거면 프레이도 이 분 사 분 선택하게 해줘야 되고, 팔라딘 결속도 일 분 삼십 초, 이 분 선택하게 해줘야 되고, 시드링도 백이십 초, 백팔십 초 선택하게 해줘야 되고, 건드릴 게 그냥 백팔십 초 통일하면 한 방이라고. 한 방! 한 방이라고. 이거 다 해줄 거야? 어? 이걸 다 해줘야 개성이랍시고 존중해주는 거야. 이걸 다 해줘야. 이걸 다 해줘야 개성이랍시고 존중해주는 거라고. 안 해줄 거잖아. 못 해줄 거잖아. 사 분 극딜이면 정오 들어가서 찐극딜 받고 자정에서 사 분 도는데 자정 길어봐야 삼십팔 초예요. 빡숙, 빡숙 기준. 자정 길어봐야 삼십팔 초야. 빡숙 기준으로. 프레이 사십오 초 정도고. 그리고 이제 자정에서 빡딜 넣으면 그 자극 패턴 뜨면서 자정 게이지 열두 칸 정도 깎이고 바로 패턴 옴. 자정에서 돈 사 분 극딜 쓰면 두 바퀴 정오 중후반에 도는데 때 쓴다 쳐도 다음 여명 때 돌아요. 여기서 게임 끝이야. 세렌도 삼 분 주기 보스예요. 메이플의 모든, 모든 게 다 그냥 삼 분이라고. 모, 메이플의 모든 게 신규 보스부터 슬라임, 뭐 신규 보스 모든 게 다 삼 분이에요. 메이플에 있는 모든 게. 이거 저는 거의 언제였지? 나 해방 언제지? 거의 일 년 반, 반 전부터 예, 겪고 있던 거예요. 어, 나 때문에, 나 하나 때문에 세렌 사 분 주기로 갖고 빌드 X같아가지고 그 뭐야 try 하는데 애 먹었어요. 도저히 못, 안 되겠어서 칼로스에서 그냥 육 분에 한 번 넣어요. 이게 개성이라고? 이게 개성이라고? 나 하나 때문에 세렌 사 분 주기 가가지고 빌드 X같이 돼가지고 try 하는데 애 먹었어요 진짜로. 요게 요, 요 비숍이 삼 분 주기라 애초에 프레이를 일 분 미룬다는 전제 자체가 손에 먹고 들어가고, 아까 말했다시피 이 분, 이 분 주기 유저분들은 종종 있어요. 이 분 주기 유저분들은 솔플 할 때 편하고 어차피 파티 격할 때 나 그냥 삼 분에 한 번씩 박을 수 있으니까 그냥 좀 그러려니 하시는 분들이 있어. 이 분 주기는 나도 어느 정도 존중은 해요. 이 분 주기 유저분들은 이 분 주기 좋아하는 분들 몇 분 있어. 몇 분 있긴 한데 사 분은 한 명도 못 봤어요. 사 분 좋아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어쨌거나 여기까지 얘기할게요. 뭐 지금 뭐 더 얘기해봤자 뭐, 예? 아, 씨, 칼로스트라 이거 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나. 아, 이거 칼로스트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나? 어?